보안 문제만큼은 안심하셔도 됩니다. 조직 내에서도 실제로 아는 사람은 자기 위, 아래 두세 명으로 끝입니다. 큰 무리 날 수가 없죠.
일전에 보내드렸던 샘플은 보이저였고 이건 저희 스테디셀러 라이카입니다.
잠깐, 원료를 어디 거 썼길래 탁도가 이래. 라이카 맞아?
어머, 어떡해. 아, 괜찮으세요? 아, 내가 좀 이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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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습니다, 사모님. 제가 하겠습니다. 회장님, 제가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원료부터 따로 빼뒀던 거라 최상급입니다. 그리고 특별히 준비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중국 입맛에 맞게 업계화를 강조한 신제품입니다.
사모님, 오늘은 라이카까지만 하시죠. 신제품 말씀은 미리 못 드려서요.
이거 나.
계획대로만 하시라고요.
이 씨발놈 미쳤네.
갖고 와.
예, 회장님. 이쪽부터 차례로 높아질 겁니다. 어떠십니까? 네가 이 선생이냐? 다 불에 나오실 겁니다. 약속드립니다.
아, 내가 분명히 이 선생 만나러 서울에 온다고 했지. 다음번에도 이 선생 안 나오면 너 먼저 씹어 먹어버린다.
숨 쉬어, 숨 쉬어. 선생님.